나이를 다시 한번 이십 대라고 한다면, 스무 살이라고 한다면 이십 대만 나오면 되는 거죠. 어, 선지가 여러 가지 있어요. 자, 이렇게 여기서 이 나이지, 아, 에이지라는 값에 따라서 출력되는 문장이 그때그때 다 달라야 된다고 한다면 지금은 전부 다 나오죠. 그렇다는 거는 이 연령대에 맞는 조건, 조건문을 써줘야 에이지 값에 따른 문장을 출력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맞죠? 그래서 뭐 여기다가 if문 계속 다섯 개? 어, 다섯 개니까 뭐 에이지가 영 이상이고 에이지가 십 이하, 어, 십 이하? 어, 음, 에이지가 아홉 살까지로 치죠. 네. 음. 이때를 아동의 나이라, 나이라고 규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도 똑같이 사십 대 이상이면 하나만 있어도 되죠? 어. 자, 이렇게 했을 때 문제는 뭘까요? 결과는 잘 나오긴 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컴퓨터가 이 코드를 어떻게 읽어드리냐면 내가 이 실행 버튼을 누르면 어, 에이지라는 변수가 있고 어, 에이지에 들어있는 값은 어, 이십이구나. 이거를 알고 이 조건식을 전부 다 실행해요. 요 앞뒤로. 음. 그러면 나이가 스무 살이면은 이십 대라는 거 앞에서부터 쭉 진행하다가 여기서 이 조건식 참이니까 이십 대 출력하면 되겠구나 하고 여기다가 이십 대 출력해요. 어, 그러면 이 뒤에 삼십 대 조건은 볼 필요가 없잖아요.
불필요한 연산이니까. 어차피 이게 시험 문제라고 했을 때 정답이 이미 나온 상황에서 굳이 뒤에 나와 있는 보기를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이해되시죠? 음, 나이가 어, 다섯 살이라고 한다면 아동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이미 첫 번째 선지에서 정답이 나왔으니까 이 뒤로는 안 봐도 되는 거죠. 근데 전부 다 보고 있습니다. 이미 정답이 나온 상황에서도 에이지가 삼십이면 삼십 대 출력하고 이 뒤에 있는 선지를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똑같이 이렇게 정답이 이십 대라고 확정된 상황에서 이 뒤에 나온 조건식 실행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전에 이 조건식을 왜 하나하나 다 보는지 그 근본을 따지려면 이 if문이라는 애들은 이렇게 독립적으로 존재합니다. 다 따로따로예요. 이렇게 지금 붙여놔서 얘네가 한, 한 몸처럼 보이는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얘네가 진짜 한 몸처럼 행동하려면 이 앞에다가 elif라는 거를 붙여줘야 돼요. Elif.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연산되냐면 다섯 살이라고 한다면 여기 조건식 실행하고요. 참이고 여기 조건식 실행해서 참인데 and로 엮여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true가 돼서 안쪽에 있는 아동 출력문 출력하고 이 뒤에 있는 조건식 전부 다 실행 안 합니다. 음. 왜냐면 elif를 써줌으로써 얘네가 한 몸이 돼가지고 이 한 덩어리 안에서 조건식 두 가지가 두 개 이상이 동시에 참인 경우 나올 수가 없어요. 음.
어, 지금 나이가 다섯이죠? 다섯 살이니까 여기 and 대신에 or라고 한다면 얘가 참이잖아요. 나이가 다섯일 때. 그러면 or로 엮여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참이 돼서 얘도 실행돼야 하는데 막상 실행해보면 아동만 나오죠. 왜냐면 여기서 이미 참이 나왔으니까. 어, 선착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참이 나왔다 하더라도 그 뒤에서 참이 나온 참임에도 이제 종속된 문장이 실행되지 않는 이유는 이 조건식 자체가 실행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음. 다시 and로 돌려놓고. 아시겠죠? 어, 그러면 나이가 오십오 세라면 앞에 뒤에 실행해보고 and로 엮여 있으니까 조건식 실행해 보는데 거짓이죠? 여기서 이미 거짓 나왔으니까 아, 여기는 참이죠? 여기는 참이고 뒤에서가 거짓이죠? 따라서 거짓이고 참, 거짓, 거짓. 여기는 참, 거짓. 결과는 거짓. 그러면 마지막이 결국은 정답인데 굳이 이 조건식을 볼 필요가 있을까요? 시험 문제에서 선지가 다섯 개가 있다고 한다면 일 번부터 이 번 뭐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확실하게 정답이 아니라고 들면은 오 번 생각할 필요도 없이 답안지에다가 오 번 쓰죠. 마킹하죠. 어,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조건을 볼 필요가 없어요. 그럴 때는 elif 대신에 else를 쓰면 됩니다. 어, 조건 넣을 필요가 없으니까 확인 과정 안 하는 거예요. 연산이 더 빨라지는 거죠. 전체적인 연산이 불필요한 거 줄였으니까. 음. 어, 그러면 a는 이십이라고 하고 a 값이 이십 이상일 때 어, 일일일 출력하고요. 어, a가 이십 이하라면 영영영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실행 결과 어떻게 나올까요?
얘는 지금 주석 처리됐으니까 이것만 보세요. 둘 다 나오죠? 왜냐면 얘네 둘이는 독립적인 if문이니까 얘네가 가지고 있는 조건식을 전부 다 실행해봐요. 어, 별개니까 둘 다 참이라서 둘 다 출력해 주는 거고. 근데 elif 써줘가지고 한 덩어리로 묶었다? 둘 다 참이었는데도 앞에서 먼저 참이 됐으니까 뒤에 거 조건식 안 봐서 앞에 것만 출력되는 거죠. 음. 이게 못 믿겠으면 여기를 무조건 참이라고 해놓고 보세요. 어. 무조건 참이면 이게 돼야 하는데 안 되잖아요. 대신에 여기서는 얘가 거짓이면 자동으로 정답되니까 영영영 나오는 거고. 맞죠? 음. 자, else라고 써준다면 a 값이 이십일 때는 백십일 나오지만 첫 번째 조건식에서 거짓이 나오면 자동으로 얘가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if랑 else 얘네 둘이 묶은 거는 어, 양자택일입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 음. yes 또는 no. 또 뭐가 있죠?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음, 성별로 따지면 남자 아니면 여자. 생물학적으로 뭐 요즘은 뭐 젠더 이슈가 있으니까 이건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음, 어, 둘 중에 하나 뭐가 있을까요? 음, 둘 중에 하나. 어, 맞다 틀리다 이런 거. 맞고 틀리다 어, 이런 거. 이게 좀 낫겠네요. 어, 근데 만약에 어, else if로 했는데도 음, 이 두 개 조건식이 거짓이면 이때는 아무것도 안 나오죠. 음. 그래서 if, elif, else 얘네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거를 사용하는 이유는 한 덩어리로 묶어서 어, 연산 과정을 줄이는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쓰는 거고, 아시겠죠?